번 한번 보겠습니다. 십팔 번 보기, 풀기 전에 지식 하나 체크. 구의 부피. 구의 부피를 알아야죠. 프린트 있으니까 외우세요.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. 요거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. 모르면 못 풀죠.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반지름 구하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을 요 그림에 한번 표시해보자고. X. 그러면 요만큼도 당연히 반지름이겠죠. 구니까. 그러면 요만큼이 x야 지금. 그러면 요만큼이 사니까 요만큼은 뭐라고? 사 빼기 x다. 요렇게 쓸 수 있어. 그러면 이게 서술형이었다면 어쨌든 x가 길이니까 양수지만 사보다 작아야 된다는 건 원래 서술형이면 체크를 좀 하셔야 돼. 요거 좀 기억하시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. 그럼 이제 부피를 써볼 건데요. 부피는 위에 반구, 반구는 삼분의 사 x 세제곱 그 다음에 파이 이렇게 되겠지. 자, 형식에 맞춰 쓸까? 삼분의 사 파이 x 세제곱 더하기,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요. 반구입니다. 이분의 일 해주시고 더하기 밑에 원 기둥은 밑넓이, 요 밑넓이 파이 r 제곱이죠. 파이 x 제곱 곱하기 높이 사 마이너스 x 요걸 곱해서 만들 거고요. 이십칠 파이라고 했으니까 이십칠 파이 이렇게 쓸게요. 약분 조지겠습니다. 파이가 약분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전개를 딱 하면요. 요거 약분 이렇게 되겠죠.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빼기 이십칠, 이십칠 일로 오세요. 그 다음에 삼을 곱할까요? 아, 이거 먼저 계산해 봅시다. 빼기 삼분의 일 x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삼 곱해서 요거 계수가 분수일, 분수인 상태에서 이제 풀질 않으니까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팔십일은 영 이렇게 되니까 어, 대입해서 영 되는 값 찾아야죠. 삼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립제법을 해보겠습니다. 일 빼기 십이, 어, x 없어요. 영, 팔십일, 삼으로 조립제법 조져주시면 빼기 구, 빼기 이십칠, 빼기 이십칠, 어우, 빼기 팔십일, 오케이 바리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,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, 요게 영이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x가 삼 하나 나오고, 보통은 여기서 이제 허근이 나와서 안 구하는 경우가 있거든. 근데 여기서 판별식을 쳐보면 팔십일 마이너스 사 에이 빼기 이십칠이 돼서 양수가 돼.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도 근이 있다는 얘기야. 영보다 크면 실근 두 개니까. 그래서 근의 공식을 때리긴 해야 돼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십일 마이너스 사 에이 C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면, 요거 이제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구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십일 이렇게 되거든. 근데 어쨌든 요 놈이 더하거나 빼도 요 범위 있지, 요 범위. 요 범위에 들어오질 못해. 좀 애매한 부분이지. 근데 객관식이면 요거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삼 나오면 그냥 그 보기를 고르면 될 것 같아. 근데 이게 서술형에 나온다? 그러면 이걸 보여주긴 해야 돼. 어찌됐건 이놈이 뭐라고? 영하고 사 사이에 있는 값이 더하던 빼던 안 나오기 때문에 최종 답은 요거 삼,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